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뭐가 되냐면요. 야, 이 키움증권이 되네요. 오늘 다섯 시까지, 어저께 아침 삼월 일일 여덟 시 반부터 삼월 이일이죠. 오늘 일요일입니다. 다섯 시까지 서비스 점검한다고 그 대체거래소 그거 관련해서 이렇게 일박 이일을 쉬어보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야, 게임하는 그 사람들 게임 못하게 하는 게 상당히 고통스럽겠구나 하는 것도 느꼈습니다. 물론 이걸 제가 게임처럼 하는 건 아닌데 저는 이 주식 자체 차트 보는 걸 또 즐겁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몇 가지 좀 체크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어 그게 어저께 예상치 못하게 서비스 점검이 지난주에 했거든요. 토요일날. 그래서 이번 주는 없겠다고 생각하고 그, 그 전액 시그널을 못 봤었는데 갑자기 안 되니까 어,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지금 돼서 지금 이제 유튜브를 지금 올리는 거죠. 먼저 이제 미국장, 금요일 날 끝난 미국장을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국장부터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자, 미국장을 보면요. 자, 이게 미국장이에요. 미국장인데 음, 조금 키워서 보겠습니다. 이 미국장 지수예요. 자, 미국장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다 세, 삼 대 지수가 다 상승해서 끝났죠. 그 사실은 그 장 막판에 그 미국장 금요일 날 막판에 트럼프하고 젤렌스키가 크게 싸웠어요. 그래서 어, 참 약소국의 서름을 다시 한번 느꼈지만 누가 잘했냐 잘못했냐는 다 각자 느끼는 게 틀리겠죠. 뭐 보기엔 트럼프가 되게 잘못한 것 같은데 젤렌스키도 뭐 특별히 지금 약소국이잖아요. 약소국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들어야죠. 공짜로 도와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약소국이 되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그렇죠? 절대적으로 힘이, 힘을 갖추지 않으면은 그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트럼프는 무례하죠. 우리가 볼 때도. 근데 젤렌스키도 보면은 힘이 없잖아요. 그치? 그리고 본인은 뭐 군복 입은 것들을 전 세계에 알리는 건 좋지만 트럼프 처음 만나니까 이제 트럼프 입장에서는 또 뭐 양복부터 뭐 얘기를 거는 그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국제 룰에서는. 전쟁하는 돈이 뭐 전부 본인 돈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미국이 지원한 거 상환할 계획도 없는 상태고. 그러니까 이제 약자로서 좀 조롱을 어떻게 약하면 좀 참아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볼 땐 그래요. 근데 뭐 우크라이나 국민들한테 통쾌함을 줬는지 몰라도 걱정을 또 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건 약하면 안 됩니다. 약하면 안 돼요.
뭐 트럼프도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강자로서 뭐 좀 이렇게. 근데 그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과의 관계지, 이 나라 대 나라전은 결국 힘이 없으면요, 힘이 없으면 침략 당하는 겁니다. 옛날에 유명한 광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프로스펙스 광고. 기억하시나요? 정복 당할 것인가 정복할 것인가. 결국은 우리가 지금 힘을 기르지 않으면 또 정복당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도 힘을 길러야 된다. 이 말씀을 이제 제가 좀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너무 이제 그동안 하락을 했잖아요. 하락을. 지금 하락을 여기서부터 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쵸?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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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헤드앤숄더 자리에서부터 하락을 해서 이 하락이 깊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에 대한 되돌림 욕구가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게 상승 장악형은 아니에요. 상승 장악형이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가 됐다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플러스로 시작했다 마이너스 갔다 올라갔는데 상승 장악형 캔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상승 마감했다는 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음한 상승이면 나스닥도 많이 상승을 했어요. 이건 상승 장악형 절대 아니죠. 그쵸? 이걸 이거 이거 장악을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전날 뭐 이 점 팔삼 퍼센트 빠진 걸 되돌림을 못했지만 일 점 육삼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하고 테슬라 대형 기술주들이 이제 수급이 집중되면서 상승을 했는데, 상승 원인은 이제 되돌림, 되돌림하고 싶은 그런 이제 그 낙폭과대죠. 근데 여기 상승한 자리를 보면요, 정확히 여기 초록색이 뭐예요? 이백사십 선, 이백 선입니다. 이백 선. 미국은요, 오십 선, 백 선, 이백 선 이렇게 좀 중요시해요. 우리나라랑 틀리. 근데 정확히 이백 선을 찍고 여기 이백 선, 이백일 선을 정확히 찍고 반등을 했습니다. 정확히, 정확하죠. 주봉이제 뭐 이런 데서는 저건데 정확하게 이백일 선을 찍었어요. 그쵸? 아주 기-, 이게 누가 잰 듯이, 자로 잰 듯이 이백일 선을 찍고 반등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장이 이제 내일 하루가 더 남았어요. 우리 장이 내일 열렸으면 참 좋았는데 내일 하루 미국장이 다시 반등을 준다면 우리 장 뭐 화요일 날 내일 쉬지만 상당히 좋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잠깐 우리 장을 본다 그러면은 우리 장을 한번 볼까요? 우리 장이 이제 이렇게 우리 장 업종을 봐야 되겠죠? 우리 장을 본다 그러면은 만약에 미국장이 내일 반등을 준다면 뭐 여길 찍고 반등하려면 너무 길잖아요. 상승 장악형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상승 장악형이 못 나올 수도 있죠. 갭을 살짝 띄워서 출발하면요. 그런 부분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겁니다. 미국장은 뭐 이제 내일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지금 소위 얘기하는 뭐 대형주 일곱 개, Magnificent Seven이라 그러죠. 엔비디아. 자, 이 종합은 빼고, 종합은 빼고. 잠깐 보면 종목으로 본다 그러면, 잠깐 종목으로 본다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역시 상승을 했죠. 이건 뭐 이백일 선도 깨고 있었는데 정확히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고선 이제 반등을 주고 있어요. 반등을 주고 있어요. 테슬라, 테슬라도 반등을 주고 있어요. 이백 선이죠. 이백 선 찍고. 아마존닷컴은 뭐 이백 선까지는 안 내려가고 반등을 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게 제일 많이 떨어졌었죠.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뭐 바닥을 찍고서는 이제 반등을 좀 주고 있고, 애플도 이백 선까지 안 나 반등을 주고, 구글도 역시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제 뭐 항공, 우주항공주들도 아, 뭐 아처 에비에이션이 뭐 많이 생기고 세틀로직 이런 것들도 상승을 했고요. 원전주들도 상승을 했고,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오클로라든지. 양자는 뭐 아이온큐가 좀 밀렸지만 리게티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을 좀 했고, 그래서 좀 엇갈렸습니다. 근데 반도체 쪽에 이제 브로드컴도 상승을 했고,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하운드 에이아이가 이게 지금 에이아이가 완전히 뭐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했습니다. 급반등을 한 거죠. 급반등을. 이렇게 이제 잠깐 중요한 것들을 봤고요. 의료 에이아이도 뭐 템퍼스 에이아이가 이제 반등을 시작을 했고, 그래서 미국장이 전체적으로 반등 분위기예요. 그래서 내일 하루 더 봐야 되겠지만 내일 미국장이 좋으면 우리도 반등을 하면서 오히려 갭상승을 하면서 시작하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을 하고, 만에 하나 뭐 갭하락을 미국장이 월요일 날 안 좋아 내일 그러면 갭하락을 하더라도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은, 어, 자, 금요일 날 그 하락장에 그러면 도대체 연기금은 뭘 담았고, 그쵸? 외인은 뭘 담았고, 사모펀드는 뭘 담았고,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를 좀 한번 볼게요. 자, 뭐, 아, 투자자 매동은 지금 뭐 별로 지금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그쵸? 지금 투자자 매매, 뭐, 매매 저거는 없고, 뭐, 자, 보시죠. 그러면은 뭐 뭐를 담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우선 연기금을 볼게요. 연기금. 이게 겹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건, 물론 지금 연기금이니 외인이니 사모펀드는 대형주 위주로 담죠. 그러니까 이 대형주를 그대로 담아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섹터예요. 자리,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또 이 대형주 담는 걸 참고로 해갖고 중소형주들은 뭐를 공략하면 좋겠는가를 이 힌트 컨닝 페이퍼가 되는 거죠. 이 컨닝 페이퍼를 한번 보자고요. 자, 알테오젠을 담았어요. 알테오젠 이십 선 이탈을 했는데, 이게 로보츠도 그렇고 다 이십 선 이탈을 시켰어요. 아, 이십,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거 아니죠. 코스닥을 빼버리고, 코스닥 이십 선, 이십, 요 이십 선 이탈을 했었잖아요. 알테오젠도 살짝 이탈했는데 지금 담았어요. 연기금.
연기금이 지금 이렇게 매수한, 연기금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종목들은 지금 연기금이 올해는 원래 외인인데 지금 연기금이 우리 장을 끌어가요. 그래서 연기금이 수급 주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기금이 계속 담고 있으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담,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휴젤이죠. 휴젤. 휴젤은 뭐 금요일날 하락했어도 뭐 지지선 다 이렇게 지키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 이거 한류 관련주죠. 휴젤은 뭔지 알지죠? 휴젤은 뭔지 다 아시잖아요. 휴젤이 뭐 소문난 종목인데, 그쵸? 대형주 중에서 소문난 종목 아닙니까? 그쵸? 보톡스 아니에요? 보톡스, 그쵸? 보톡스. 음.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스튜디오 드래곤이 한류예요. 디오유 엔터테인먼트 한류죠. 디오유. J, J, jyp 역시 엔터테인먼트 한류죠. 박진영, 그쵸? 그 다음에 티엔엘이라는 종목을 담았어요. 티엔엘. 티엔엘이 뭐냐면은 이것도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이게 회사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고기능성 소재인데 이걸 이제 의료용 분야에다가 적용을 해갖고 그 활용을 해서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형외과용 뭐 고정제라든지 뭐 그 단어가 좀 어려운데 창상 피봉제 뭐 이런 피복제 뭐 이런 것들이 하여튼 회사가 굉장히 좋고 이런 회사입니다. 시총도 상당히 크죠. 시총도 뭐 상당히 괜찮아요. 육천억이 넘습니다. 육천백오십삼억. 그다음에 한글과 컴퓨터 에이아이죠. 티엔엘 자리 보면 반등 자리라고 주는 거예요. 이거는요 반등하는 자리입니다. 캔들도 그렇고요. 한글과 컴퓨터 에이아이죠. 근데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잖아요. 백이십 선 이제 반등 자리라고 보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반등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왜, 저 연기금에서 샀겠죠. 연금에서. 그 다음에 에이치케이이노엔 뭐 이거야 뭐 당연히 잘 아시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노, 이노엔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오스코텍. 오스코텍도 이거 뭐 잘 아시잖아요. 유한양행하고 같이 가는 거, 폐암 관련주. 이거는 뭐 상승할 수 있는 캔들이고, 솔브레인. 솔브레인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더 설명 안 드려도 아시는 거니까 모르시면 질문하셔야 되는데 여기 질문하실 수가 없게 돼 있잖아요. 법으로 또 안 돼 있고요. 자, 그렇지만 뭐 다 아시는 거라고 간주해도 될 정도로 큰 종목이니까요.
아무 소부장에서 뭐 굉장히 유명한 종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반도체 공정용 화학재료, 디스플레이 공정용 화학재료, 이차전지 소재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먼저 이렇게 출발하니까 이해가 되시겠죠. 자, 요런 종목들을 보셨어요. 자, 요게 지금 연기금에서 매수라고. 연기금이 보시면 어때요? 알테오젠, 휴젤 이런 대형 의료주도 많은데 지금 제일 많이 모으는 게 뭐예요? 삼, 사, 오가 뭐예요? 엔터주, 엔터주, 엔터주. 그 의료주는 지금 이것뿐이 아니라 아까 오스코텍, 에이치케이이노엔까지. 티엔엘도 이건 의료주는 아니지만 의료 관련 저거고요. 솔브레인, 소불양제. 전체적으로도 의료하고 뭡니까? 엔터테인먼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엔터테인먼트 한류가 좀 더 가겠구나. 의료주들이, 바이오주들이 반, 반등을 하겠구나. 에이아이 조금씩 담구나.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반면에 이제 여기, 여기는 각자 보세요. 보셔야 돼요. 솔브레인은 외인도 담고 있잖아요. 연기금도 담고 있죠. 요거를 같이 보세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그쵸? 외인을 보면 일 등이 고영이에요. 요게 이제 로봇주잖아요, 요새. 아, 그러니까 이 고영을 이렇게 잡는 거 보면 고영이 반등하겠구나. 요런 것들을 이제 보셔야죠. 고영은 지금 보면은요, 외인이 연 이틀을 담고 있어요. 연기금은 좀 계속 담다가 좀 팔긴 했는데, 뭐 계속 담아왔다는 고영이요. 동진쎄미켐 뭐 당연히 뭐 반도체니까 아직. 자리들도 다 여기 이십 전 외인들 반. jyp 삼 등 순서대로입니다. 사 등이 삼천당제약, 오 등이 아이에스씨 반도체, 삼천당제약에 뭐 바이오 다. 그 다음에 육 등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피에스케이 홀딩스죠 이게. 피에스 반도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거야 뭐, 그 다음에 수프. 이것도 숲도 지금 많이 자리가 바닥 자리네요. 그쵸? 근데 이게 저번에 한번 회사 뭐 여러 가지 리스크가 한번 있어서 그 다음부터 영 정이 안 가서 저는 이건 안 보고 있었어요. 아, 옛날에 아프리카 티비가 이름을 바꾼 겁니다. 숲이. 그 다음에 로보티즈, 에스피지, 로봇주들을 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그러면 이제 외인들의 특색을 보면 어 로봇, 고영부터 로보티즈, 에스피지, 로봇주들을 담고 있네. 로봇주들이 반등을 주겠구나. 이렇게 보이면 되고, 그 다음에 똑같이 제이와이피는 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대형 삼천당제약, 리가켐, 대형 바이오주하고 반도체주가 아이에스피, 피에스케이 골고루도 담아요 지금요. 그러니까 외인들은 반도체, 바이오, 엔터, 로봇. 로봇이 좀 더 힘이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아까 연기금은 바이오하고 엔터가 주력이 됐고요. 사모펀드 한번 볼까요? 알테오젠이 똑같이. 알테오젠은 뭐 이거 뭐 이거 사십오만 원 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을 좀 담았어요. 실리콘투 바닥이라고 그랬고, 제가 말씀드렸죠. 실리콘투는 지금 잡아도 돼요. 잡아도. 실리콘투는요, 지금 이 자리는 잡아가는 자리입니다. 잡아가는 자리예요. 실리콘투는. 실리콘투는 뭐 잡아가도 되는 자리입니다. 지금요. 그러니까 뭐 워낙에 실리콘투는 항상 실적 발표할 때마다 어떻게 돼요? 급락이 나왔어요. 최근에 두 번 연속. 실적이 안 좋다고. 그리고 또 반등하고 반등하고. 그쵸? 저번에 실적 발표 언제 했어요? 십일월에 했어요. 십일월에. 십일월에 할 때 실적 발표 이때도 있죠. 이때, 그때도 급락이 나왔어요. 이십육 퍼센트 급락이 나오고 살살살 기다가 쭉 올렸죠. 또 급락이 나왔어요. 급락하면 요만큼 또 올려요. 여기서 이만 사천 원에서 저번에 삼만 오천 원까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올려요. 그리고 또 떨어졌어요. 몇 개월 동안에. 이십, 삼십 퍼센트가 은행이자 계산하면 작습니까? 제가 저 워낙 팔딱팔딱 뛰는 걸 좋아한다고 뭐 하루에도 뭐 일주일에도 이런 걸 많이 말씀드려서 그렇지 작은 게 아니잖아요. 이십, 삼십 퍼센트는. 모아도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다음 올릭스, 이건 경고죠. 뭐 워낙 지금 급등하고 있으니까 뭐 점점점 달리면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에스엠, jyp. 그 다음에 이제 리가켐바이오, 클래시스는 이제 이거 의료기기고, 브이티 화장품, 인피니트 헬스케어 여기까지를 담았어요. 그러면은 뭡니까? 지금 엔터가 많아요. 지금 사모펀드도 엔터가 많으면서 브이티하고 실리콘투는 외인 특이하게 사모펀드는 화장품도 좀 담고 있더라. 그리고 뭐 대형 이제 올릭스라든지 리가켐 담는 거 보면 이제 바이오 알테오젠도 담고 있더라. 자, 세계 공통으로 많이 담고 있는 거는 엔터테인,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외인은 특별히 로봇을 좀 많이 하고 사모펀드는 특별히 화장품을 좀 가더라. 요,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 바이오 이거는 공통이에요. 근데 외인은 거기에 로봇을 하나 추가했고 사모펀드는 거기에 화장품이 좀 추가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전체적으로 볼 때 엔터테인먼트 바이오가 어 삼월에 좀 대세상, 대세주로 가나? 주도주로 가나? 엔터테인먼트는 좀 한류, 한한, 한한령 해제가 오월까지 이슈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양회가 중국에 지금 개최가 되고 중국이 삼월 달에 이벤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 말씀드린 종목들을 지금 자리들 보고 매수하셔도 다 괜찮은 자리들이에요. 그리고 이 관련된 종목들을 우리가 조금 더 이것보다 팔딱팔딱 뛸 만한 종목들을 잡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내일도 휴일이에요. 그래서 내일도 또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할 겁니다. 자, 편안한 연휴 되세요. 그리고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셔서 이 지금 삼월 달은 또 대선주 시즌입니다. 이거 시즌 놓치면 몇 년 기다려야 될지도 모릅니다. 이거하고 지금 주도 섹터 갈 것들 준비들 잘 돼 있어요. 저희 유료방 오셔서 좋은 인연 맺어가시죠.
감사합니다. 편안한 연휴 되세요.